슥 그림 한 점. 하얀 보름달을 배경으로 훨훨 두루미가 날아다닙니다. 두루미는 십장생 중 하나로 장수를 상징하는데요. 또 다른 십장생인 소나무 곁에 모여서 졸졸졸 시냇물도 구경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두루미는요, 몸은 하얗고 날개깃 일부와 목이 검고 정수리가 붉은데요. 이러한 모습과는 조금 다르게 생긴 녀석들이 두 마리 있어요. 몸은 잿빛이고 목덜미는 희고 눈가가 붉은 걸로 보아 재두루미인 듯 하네요. 천연기념물이 펄럭펄럭 날아다니는 이 큼직한 그림은요, 천구백이십 년에 새롭게 재건된 창덕궁 대조전의 내부를 장식하였던 벽화인데요. 현재는 벽에서 떼어내어 별도의 작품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봉황도가 걸려 있었는데요. 대조전에 살면 밤낮으로 복이 가득했겠어요. 탐스러운 보름달과 고고한 두루미가 어우러지는 멋들어진 벽화. 국가등록 문화유산 창덕궁 대조전 백학도였습니다.